자, 심심.
어우, 전가요?
우리 하프로님.
점점 어려워지네요.
와, 이게 코스가 참.
<laughs> 왜 그런 거예요?
와, 무슨 날인가요?
아, 저는 원래 이런 상황이면 이거 돌려놓고 이렇게 훅으로 때리면 되거든요.
네.
그렇지.
너무 답답해요.
건드리면 벌타예요.
그러니까요. 아, 이거 참.
건드리면 벌타요. 아이고, 지금.
만약 우리가 그린에서도 건드리면 벌타잖아요.
아, 그렇죠. 그린에서 뭐 건들 수 없습니다.
됐다. 아.
아, 참 어렵군요. 하지만 good shot.
Good shot. 완전 good shot.
여기 코스 좀 쉬워.
오, 깜짝이야.
아, 완전 good shot.
아, 어렵네.
아이, 뭐.
공이.
허리가 점점 더 아프네. <laughs> 큰일 났네.
아,
아, 큰일 났다. 우와. 똑바로.
Good shot. 나 빼, 나 빼.
아니, 구질은 진짜 되게 똑바로 가신다. 저는
어우, 와, 진짜 똑바로 가신다.
와우.
이렇게.
아, 허리 아프신데 이제 220 가까이 가셨어요.
네.
팔로만.
150 치면 되지 않을까요?
왜 150, 143에 내리막 4.6인데.
아, 일단 핀의 위치를 봤을 때 핀 뒤로 넘어가는 게 좋으니까.
아,
아, 넘어가는 게 좋아요?
그렇죠.
오르막 퍼터.
그렇죠.
그렇죠.
됐다.
와, good shot이다, 이거.
됐어. 됐어. 우와.
어우, 좋다.
우와. 이 자리도 좋아요.
저 위치, 이 위치 좋은 자리.
이 위치 좋아요.
오늘 좀 쉽게.
네, 쉽게 쉽게.
와, 저 봐요. 딱 오르막 퍼팅.
딱 오르막 저 자리 딱 좋은 자리 왔네.
쉽게. 오늘 생각보다 잘 치고 있네요.
<laughs> 그래요? 생각보다.
잘 친다며 생각보다.
아, 너무 너무 잘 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 이렇게 안 쳤는데.
불과 한 달 전만 이렇게 안 쳤었는데.
좋다.
헛!
오, 좋다.
아,
저 정도 잘한 거죠.
그래요. 뭐 이렇게 언제까지 못 칠 순 없잖아요.
자, 지금 10.11.
그렇죠. 15m.
15m.
아, 약한가?
아, 약간 오르막 끝판에 오르막이 강했습니다.
아,
아, 아쉬워요. 한 컵. 2.95.
나이스.
이야.
우와. 퍼터 진짜 잘하신다.
아,
오늘 웬만하면 다 하네요.
아니, 계속 팔은 뒤로.
자꾸 이렇게 잘 치시면 자꾸 암에 걸려서 힘들었다 이런 방송 그 뉴스가 다 희석되잖아요.
네.
왜 갑자기 이렇게 바뀌어질 수가 있나요?
갑자기 잘 치시지?
한 달 만에?
이거 스크린 많이 치신 건가?
희한한데. 그때 일부러 치신, 그때 그냥 대충 치셨나?
아니, 스크린 많이 안 쳤는데.
그런가 봐요.
그 이후 연습 많이 했지.
아, 그 이유. 나이스! 역시 세계 1위다.
아이,
역시,
드립니다.
뭐.
달라. 딱 붙여가지고 버디 하나 잡아내.
제발 나 좀 잘 쳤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팀장님, 백스핀 한번 보여주세요.
이 정도면 걸릴 것 같은데?
124는 피칭 웨지로 제가 아까 했다가 실패했던 샷을, 아, 이거 웬 뒷땅인가요?
그렇죠. 풀스윙을 해서
아,
올라갔다, 올라갔다.
벙커 같은데? 올라왔네.
벙커예요.
벙커에 갔네.
제가 치는 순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벙커 턱이 엄청 높은 것 같아요.
자, 홀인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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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laughs> 네, 홀인원,
그래, 홀인원 하면,
참나.
홀인원.
큰일 날세. 큰일 났어.
예, 홀인원 하면 저희 진 걸로 하죠. 홀인원 하면.
세계 1위인데 지금 1급타 오버했잖아요. 이게
네.
네네네.
진짜 이게
그리고 같은 티에서 지금 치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여자분과 지금 몸이 안 좋으신 분과.
세계 1위와 지금 치고 있습니다.
왜 티박스를 왜 이렇게 해놨어요?
네.
홀인원! 느낌이 이상하다.
느낌이, 아유.
아우, 많이 크다.
괜찮다.
많이 갔다.
Nice on.
아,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와, 심장이 키만한 턱이네.
아, 잘 쳤어. 진짜 잘 쳤어.
아니 이게 어떻게 내 키만 해요?
턱이 키만 하잖아요. 한번 서보세요.
아, 이게 무슨 내 키만?
딱 키네. 그러네. 딱 키네.
아, 내 키만 하네? 아, 자꾸 이런 식으로 되면 곤란한데.
하프로랑 심짱은 내가 이렇게 칠지 몰랐던 거야.
아,
네.
아, 진짜.
턱 높이가 지금 185죠.
자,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185.
아, 이거 참 그립도 안 잡힐세. 아, 나 참나.
오!
아, 공 뜨는 걸, 공 뜨는.
참. 벙커샷을 이렇게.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아,
바로래요, 바로.
우리가.
바로래?
바로래요.
진짜?
네, 바로래, 바로.
어? 이게 안 되는데, 바로면.
바로 안 되는데, 그죠?
자, 자, 자.
막 내리막 한 5m 돼야 되는데.
진짜 바로래?
심짱은 바로 넣으면 다 넣어요. 바로 다 넣어요.
진짜 워낙 퍼팅을 너무 잘해가지고, 예.
네. 그러니까, 바로 넣으면 무조건 다 넣어요.
자, 바로. 찬스가 오면, 아, 마귀에 마귀.
놓치죠. 마귀?
놓치질 않아요.
자, 제발, 제발,
절대로. 이 봐봐요.
제발, 제발, 제발.
무조건 들어가지.
와!
와, 진짜 기가 막히게
너무
진짜 들어갈
쳤다.
과했다.
뻔했어요. 와.
기가 막히게 쳤다.
욕심이 너무 과했어.
뒷벽 보고.
난, 아, 최대한 일자로 세게.
퍼트는 정말 너무 잘해.
아,
야, 저렇게 똑바로 잘 치세요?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오, 좋다, 좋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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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들어가라. 하나만 들어가자, 하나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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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우!
아. 야, 이거 내가 진심으로 응원해줬는데.
안 떨어집니다. 아, 그쵸.
Good shot.
왜, 끝이래요, 끝.
저 프로가 이제 딱 후반 되니까 딱 돌아오네.
이제 버디 넣어야 되는데.
네.
어? 왜 보기예요?
아, 야, 이거 뭐 큰일 났어요.
아까 실수했잖아, 한 번. 어프로치에서. 몇 달?
5홀인데요?
파5.
그냥 때리면 되나요? 별거 없나요?
네, 별거 없어요.
별거 없어요?
네, 별거 없어요.
그냥 팔로만 치겠습니다.
팔로만.
와, 정확하다.
아,
좋아요, 좋아요. 페어웨이, 페어웨이.
그 형님이 그 책을 하나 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왜요?
팔로만 쳐도 똑바로 가.
팔로 치는 골프.
팔로 치는 골프.
네, 팔로 치는 골프.
왜 팔로 치지 못하게 하는 거야?
저자 김영호 저.
아, 진짜 딱 잡고 팔로만 쳤잖아.
네. 네. 내가 가라고요? <laughs> 아, 왜 겁먹어 해, 자꾸.
<laughs>
아, 나 참.
아, 허리가 아파서 팔로만.
와, 진짜 스윙 많이 좋아지셨다.
다.
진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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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진짜 연습 많이 하셨다.
아, 연습을 많이 하진 않았어요. 연습을 많이 한 게 아니라 스윙은 달라졌지. 근데 이렇게 하지.
네, 스윙 진짜 좋아졌어요.
나 이렇게 해, 지금.
가만 있어보자.
어떻게?
저거 잘못 친 벙커 아니야?
뭐, 벙커 피하면 되죠, 뭐.
벙커, 예, 뭐 벙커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측으로 치시면 돼요.
예.
예. 우와, 우와, 소리가 드라이버보다 더 센
오, 진짜 뭐,
아.
것 같아.
어떻게 치는 거예요? 책을 하나 내세요, 팔로 스윙.
네.
볼 스피드 봐라.
우와, 볼 스피드가 더 많이 나오는데?
와, 60?
아니, 어떻게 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치면 돼요?
그냥 편하게.
팔로. 편하게, 편하게,
팔로?
심장님도 팔로 한번.
편하게.
안 돼. <laughs> 안 돼.
예.
이거 two on 가야죠. 할 수 있어요. 230인데요, 뭐.
아, 이거 못하네.
아이, 할 수 있어. 아, 그 돌린, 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제가 밀어놨잖아요, 이렇게.
오, 오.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심장님, 그 각도 있잖아요, 각도 이렇게 왼쪽 각도. 그렇죠, 그렇죠. 그 각도. 몸을 틀어서 치면 딱 핀으로 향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아, 참나 어렵네.
됐다, 됐다.
자,
됐다, 됐다. 그 각도. 오케이.
제발, 제발 한 번만 살려줘.
나갔다, 나갔다.
안 되네.
아니, 거리가 왜 이렇게 안 나가요?
아니, 커셔를 안 건네니까 너무 어려워.
어렵죠, 어렵죠. 부담되죠.
되게 아쉽네요.
나야 또? 아니, 이거 들어간 자리에서 해주시면 어떡하나. 그걸 좀 저기 가서 해주시지.
저희가 같은 팀이지만
근데 그걸 따라하고 있었구나.
그 안에서의 경쟁이 또 있거든요. 오, 진짜네?
아, 됐어.
아, 됐어.
올라갔어.
우와.
아, 너무 멀리 간다, 이거.
올라갔어. 컸어, 컸어, 컸어.
올라갔어. 내려갔어.
아, 나 참나.
아, 아쉽게 됐네요.
아, 아깝다.
아, 저희 승산이 있어요, 지금.
그래도 잘했어요.
컸어, 컸어.
아.
100m. 100m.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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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아, 조금만 더 세게 쳤으면.
아우, 2m 붙었으면 오케이. 와.
이상하다.
진짜 아깝다.
당황했어.
심장이 똑바로래, 똑바로.
당황했어.
진짜?
아니, <laughs>
또 똑바로래?
둘이 당황했어.
네, 똑바로. 저를 못 믿으시는 거예요?
똑바로.
아, 진짜 섭섭하네, 정말.
아니, 지금 이거 바다 건너 물 건너인데 이걸 지금 이걸 똑바로 하니까 내가 순간 못 믿어.
네. 저를 못 믿으시다니.
됐다.
자, 거리만 맞으면 돼요, 거리만.
자,
28m.
제발, 제발, 제발.
똑바로. 됐다.
진짜 감 좋으시다.
제발! 아,
퍼트 잘해, 정말.
퍼트 진짜 잘해요. 다 늘려고 치거든요.
어휴.
웬만한 거 다.
버디 펫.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네 컵이요?
네 컵?
지금 네 컵이요?
돌겠네, 네 컵?
네 컵?
야, 이런 거 저 시합 때는 그냥 딱 두 컵 보고 과감하게 막 치는데.
오케이.
네 컵, 네 컵. 됐다. 힘!
오, 아깝다.
아, 너무 아까워.
아, 진짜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아, 잘하셨어요.
웬만하면 파 하나 그냥.
아, 그래도 나이스 파. 네.
아, 참나.
아깝다.
팀장님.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 할 수 있어요. 자, 됐다. 거시.
더블 보기. 우리가 이제 그러면
아유, 아까워요.
아예 다 방송을 지금 영갑 재밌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예, 방송을 지금, 아, 나 참
아니에요.
힘냈어요. 조프로가 힘냈어요.
불편하네. 페어웨이가 너무 좁아요.
이거 조아란 프로 왼쪽으로 쳐야 돼요?
네.
누구 편이에요, 도대체?
예? 그러니까요.
<laughs> 누구 편이에요?
나 누구 편이지, 지금?
네? <laughs> 누구요? 오,
오, 잘 쳤다.
Good shot.
Good shot.
진짜 잘 쳤다.
아, 이거 하반에 가서 혼 좀 내주고 오세요.
살았어.
알겠습니다. 예, 제가 이게 돌려놓지 못하니까 되게 부담스럽네.
아, 아니, 어딜 보는 거예요?
왼쪽이요. <laughs> 오른쪽 오비인데요?
예?
왼쪽이요. 아, 오른쪽
그래요?
약간 슬라이스 바람도 불고 있는 것 같아요.
오비예요, 지금.
지금 너무 예능 골프인데?
아이, 저 가만히 있어봐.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제가 할게요.
아, 페이드구나. 그죠?
아, 근데 왜 페이드가 안 걸리니?
그냥 똑바로 가는데?
그러니까, 페이드 안 걸리는데.
이게 뭐야?
오,
오, 살았다. 오, 참나.
저 엄청 깎아쳤는데. 이게 생각대로 안 되네.
핀 포지션이 상당히 어렵네.
그쵸?
오, 힘있게 쳤어. 근데 살짝 밀리나요?
아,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요?
살짝 밀리나?
안 밀린 것 같아, 안 밀린 것 같아.
밀리면 안 돼요.
딱 붙은 것 같아.
아, 밀리면 안 돼.
오, 오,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오, 괜찮아, 괜찮아.
저 정도면 괜찮다.
붙었어.
야, 러프에서 5.98?
너무 공격적이었다.
이야, 잘 쳤어.
아, 너무 공격적이었어.
아, 네, 엄청 공격적이었어요, 방금.
버디 찬스. 핀이 어려운데.
야.
자, 저는 다 제 계획대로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아, 그래요?
네.
캐릭터를 되고 있어요?
<laughs> 제가 왼쪽으로 쳐서 굴려서 치려고 했었거든요.
아,
네. 굴려서 저 런으로.
런으로. 아, 이분이 지금 불량 욕심이 있나요?
런으로?
그러니까.
어?
런으로 그린 밖을 나가는 걸 보여주셨어요. 이런 분이 아니신데.
아, 본인이 입으로 세계 1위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세계 1위는 맞죠?
이거 저희 언제 나가죠?
네.
<laughs> 좋다.
나이스.
들어가나?
붙었어요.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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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컨시드 주는구나.
역시 세계인이 맞네.
아슬아슬하지 않아.
네.
이게 아니요, 이거 퍼터로 바꾼 거예요.
그거 건들면 안 되잖아. 예.
왜 이렇게 흥분해요?
아, 예, 죄송합니다.
깜짝 놀래라.
퍼터보는 건드리는
왜 이렇게 흥분해요?
죄송합니다.
바꾸는 건데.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볼 스피드는 4.3이 나와야 돼요.
4.3?
네. 약하죠.
거. 들어갔어.
아, 약했다.
에이, 4.
4.0, 4.2면 들어갔는데.
아, 아깝네.
속아서 12m 쳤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예.
아, 그래도 뭐 이기려고 하는 그 의지는 강했다.
그래도 잘했어요. 좋은 시도였어요.
네. 네, 마지막 홀 포섬 가시죠.
그래, 좋습니다.
포섬 가죠.
좋습니다.
예.
다 걸고 가는 거죠?
아, 정말 저 책을 내야 돼요.
잘 치셨다, 잘 치셨다. 진짜 잘 치셨다.
책을 내야 돼요, 진짜.
팔로 치는 골프.
팔로 스윙. 야, 61.9.
와.
대단하십니다.
아, 딱 좋아요.
붙여주세요.
제가 드라이버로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아주 멀리 쳐놓을게요.
그래요. 제가 그
아주 멀리?
쳐주세요.
아이언으로 핀에 딱.
우리하고 승산이 딱 있어요.
승산에서.
내가 볼 때 힘이 들어가서
아,
자, 우리 심장님이 드라이버를 진짜 기가 막히게 쳐놓고 제가 아이언으로 딱.
오비를 낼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살짝 우측 봤거든요.
스윙을 바꿨기 때문에
50m. 50m. 50m만 남겨주세요.
자, 아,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네요.
아, 50m는 안 됐어요.
자, 우리
90m? 아, 잘했어요.
아, 이 정도면 훌륭하다.
잘했어요.
그럼 125m라는 얘기?
그쵸?
네. 내가 볼 때 이번에 들어갈 것 같아.
오, 잘 들어왔어.
오, 힘있게 쳤어.
예, 가볍게 쳤어요.
힘있게 쳤어. 힘있게 쳤어.
자, 언덕 맞고 백스핀.
딱 붙었어. 백스핀, 백스핀, 백스핀이 안 걸리네.
걸렸네.
아, 야, 저 위치 저기 위로 넘어가면 좀 별로였어.
진짜 잘 쳤는데. 아, 핀 방향이었는데.
저기 전에 떨어져야 되거든요. 아, 백스핀으로.
턱 맞고 내려오는 거죠?
오케이.
아, 홈런 쳤죠.
아니,
홈런.
지금 이게 뭔가요?
아니, 잠깐만. 공이 왜 이렇게 멀리 가, 이거? 저 피칭이에요.
네?
저 피칭이에요, 피칭.
지금 뭐 한 건가요?
진짜 다시 한 번만 기회 주시면 안 돼요?
아, 기회 없어요.
저 거리를 잘못 봤, 진짜로.
아, 요거로 집어넣어요.
저도 거리 많이 잘못 봤어요, 계속.
아, 저도 거리를 잘못 봤다.
심장님이에요.
자,
심장이 다 한 것 같아.
나쁘지 않아요.
이걸 지금 <laughs> 나였죠. 저거를 붙이려면
이거 진짜 어렵다.
감독님 SD 카드 좀 뺍시다. 그거 좀 카메라 좀 내려서 카드 좀 뺍시다. 이거 좀, 저 카드 좀 여기 좀 빼주세요.
오늘 뭔 날인 것 같아요. 무슨 날이지?
자,
쉬어야 돼.
아, 예.
한번.
응.
아, 웃겨.
아,
나이스.
아, 아깝다. 아, 거의,
나이스
야,
네네.
파!
나이스. 모자를 뒤로 쓰셨어요. 훨씬 잘 어울리시네요.
그러니까, 우리 파. 이걸 못 넣어야 돼.
다 했다.
보기면
근데 심짱이 못 넣을 수 없는 사람이야.
더블
그쵸, 너무 짧죠?
아, 참 이렇게 다리가 풀리네.
한타 차이로 치겠네.
오른쪽 반컵.
아,
넣어야 이기는 건데. 됐다. 됐다.
못 넣었어.
설마 컷이.
죽였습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아니 무슨 이렇게 저희가 드디어 18홀 끝났고요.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아, 동타입니다.
동타.
아, 제가 사실 조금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확실히 좀 드린 게 봐주는 게 티가 좀 났죠.
아, 그러니까요.
많이
예,
그럼요. 좀 있었죠.
났죠.
예. 그 아까 그 쉔크 내는 것도 되게 그 연기가 괜찮았나요?
괜찮았어요.
예, 그거 진짜 고단 기술이거든요.
괜찮았어요.
<laughs> 그 맞추라고 맞추기 쉽지 않고요.
예.
자, 마지막으로 이제 그 형님 오늘 출연을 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마지막 또 소감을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은 뭐 그렇게 썩 재밌을 거라고 생각 안 하고 왔는데, 그냥 너무 친한 이제 동생들, 뭐, 그다음에 이제 우리 하프로도 봤고, 우리 그 잘생기신 분은 처음 봤고 그래가지고,
네네네. 네네. 잘생겼죠?
너무 재밌었고, 또 배려도 잘해줘서 생각보다 잘 맞아서, 예, 원래 이렇게 잘 치진 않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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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잘 쳤어요.
아, 너무 잘 쳐가지고.
너무 잘 쳤어요.
재밌었어요. 이거 다음에 이제 하프로하고 한 번 더 붙어야 되겠어요.
네. 네. 아, 이제 심짱은 이제 절로 가.
심짱 빼고. 예.
저도 뭐 느낌이 오는 게 이제 스크래치도 내가 힘들겠다. 이게 명확하게 느낌이 왔어요.
어우, 진짜 정확해요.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하프로님이 지금 사실 스코어가 종합적으로 뭐 언더파가 안 나온 부분이 좀.
네. 아니, 저는 잘 친 것 같은데, 참.
네.
그래서 이게 팀을 참 잘 만나야 된다.
아, 그렇구나.
네.
아, 난 뭐 하여튼 네, 알겠습니다.
<laughs> 빠른 전개.
그러면 다음에 또 저희 팀이 되지 말자고요.
예, 그렇게, 예.
<laughs> 네. 그럼 오늘 또 출연해 주셔서 너무 정말 개인적으로 감사드리고
네.
저도요.
네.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마 오늘 이 시간 즐거웠다 봅니다.
네.
그럼 마지막 또 저희 예, 인사드리고
네, 즐거우셨을 거예요. 네.
네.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즐거운 시청이 되셨기 바라겠고요. 다음 저희는 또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